자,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3, 4월 핵심 이론 강의. 원래는 제 커리큘럼에 이제 없던 건데 올해 그 1, 2월 핵심 이론, 그다음에 3, 4월 핵심 이론이 새롭게 이제 강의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미 알려드린 대로 이 핵심 요약 노트, 얇은 핵심 요약 노트 가지고 이론을 효율적으로 다지는 그런 수업입니다. 우리가 두꺼운 이론서, 핵심 요약 노트보다는 두껍죠. 그걸로 이제 이론 수업도 뭐 2개월, 2개월 이렇게 이제 하는데, 그것도 너무 중요한 수업인데 또 핵심 요약 정리라는 수업은 또 얇은 책 가지고 또 한 달에 8일 수업하고서 끝나거든요. 근데 학생들의 그 실력 차가 많이 다릅니다. <laughs> 중요한 거는 7월에 보통 이론 수업이 새로운 어떤 시즌의 시작이거든요. 보통 학원가가 그래요. 노량진 학원가가. 그런데 그 이론 수업부터 착착착착 커리큘럼대로 같이 쭉 가도 학생들의 그 성적의 차이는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 이건 다른 과목도 그렇습니다. 그러겠죠? 우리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학교 다닐 때도 뭐 1학년, 2학년, 3학년 같이 다니고 있지만 그 성적의 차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어쨌든 지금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올해 목표로 이제 그 전부터 공부해왔던 분들도 계시다라는 걸 좀 아까 확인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기본적인 실력을 내가 최대한 높여보겠다라는 거고, 요번에 시작하신 분들은 내가 7월부터 이제 본격적인 강의가 시작이 되겠지만 그 전에 미리 선행학습을 잘해서 7월에 시작될 때 내가 사회복지학 수업만큼은 계속 선생님한테 장학금 타고 장학금 타고 장학금 타고 장학금 타고 이거 한번 해보겠다. 물론 다른 과목들도 여러분들이 다 지금 하셨겠죠. 하고 있고. 자, 그건 좋은 욕심입니다. 그 프린트를 보시면 뭐 강의 일정에서 그 4월 8일에 보호직 그 시험 일에는 제가 보호직 해설도 해야 되고요. 뭐 그다음에 또 시험 끝나고 나서 제가 학생들한테 격려의 셀프 영상 촬영 <laughs> 그런 거 합니다. <laughs> 그런 것도 하고 또 해설 자료도 그날 올려야 되고 다음날 또 해설 특강도 촬영해야 돼서 그날은 저희가 휴강을 합니다. 그날만. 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수업은 좀 부담이 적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다 해야 3시간 그리고 이틀. 그래서 부담이 적죠. 원래 제 수업은 4시간 반, 4시간 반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3시간, 3시간이니까 학원에 왔다가 좀 할만하니까 이제 가는 뭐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더 가벼운 느낌이 들지만 상당히 그 내용은 알찰 거고요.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내용을 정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수강 대상도 두 파트로 나눴잖아요.
첫 번째가 사회복지학 개론을 고득점 전략 과목으로 삼고자 하는 초시생. 예. 지금도만 절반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이 내년을 대비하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이번 3, 4월 수업을 잘 듣고 또 다음 주부터 매주 1교시, 목요일 1교시가 OX 모의고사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를 내가 회독을 여러 번 하고, 그리고 나서 모의고사를 잘 보겠다. 잘 보겠다. 기왕이면 쌤한테 휴먼장학금 한번 타보겠다. 뭐 그런 좋은 욕심 가지고 복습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달이 지나가겠죠? 그러면 올해 시험 목표이신 분들은 이제 4월 말에서 5월 말까지 6주 동안 사회복지직 대상으로 고득점 동형 모의고사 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목표를 얼마 잡고 오시면 되냐면, 어쌤의 고득점 동형 모의고사에서 내가 평균 70점 이상을 받을 것이다. 제 동형 모의고사에서 70점 이상 받으시면 실제 시험에서 큰 무슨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몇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은 다 80에서 85점 이상은 다 받으십니다. 알았죠? 제 모의고사에서 70점 이상을 받는다는 건 그동안 잘해 오신 겁니다. 알았죠? 어쨌든 기본 실력이 부족해서 이번에 그 기본 실력을 좀 더 쌓기 위해서 오신 거 아니잖아요. 쌓아가지고 실제 시험 볼 때 잘 보시면 제일 좋은 거죠. 그거보다 기분 좋은 일은 없어요. 그 다음에 초시생분들은 3, 4월에 수업 들은 거 가지고 이제 5, 6월에 어떻게 해요? 복습하고 있어야지. 복습하실 때 제가 이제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박문각 유튜브에는 제 무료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뭐 박문각 공무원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사회복지사 1급을 주로 가르치는 어쌤TV라고 있거든요. 어쌤TV. 거기에 무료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강좌들을 그냥 여러분들이 짬 공부용으로 들으세요. 짬 공부. 뭐 식사를 하거나 또는 뭐 화장실을 가거나 또는 뭐 지금 막 뭐 공부는 하고는 해야 되는데 책을 보는 건 좀 싫다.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뭐 영상 화면을 보면서 들어도 되고 그냥 귀로만 들어도 돼. 근데 들어야 돼. 예, 알았죠? 예. 틀어만 놓고 이제 멍 때릴 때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들어야 돼. 그래서 5, 6월에 지금 3, 4월에 공부한 거를 틈틈이 회독하고 그 다음에 저 무료 영상들도 짬짬이 활용. 저기는 암기 도우미 영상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을 짧은 시간 안에 아주 밀착해서 설명해 놓은 영상도 있고, 하도 영상이 많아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땡기는 거를 틈틈이 보고 계십시오. 그러다가 이제 7월에 새로운 이론서가 나오죠. 그러면 이론 강의를 들을 때 잘 들릴 겁니다. 그 쾌감이 있어요. 이 5과목 중에서 어떤 과목은 초반에 참 힘듭니다. 왜? 안 들리고 잘 안 읽히고. <laughs> 이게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서 그런 거야? 아니면 뭐 우리나라 말인데도 왜 더 어렵지? 뭐 그런 과목도 있습니다. 예. 그죠? 근데 사회복지학은 여러분들이 뭔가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과목. 그래서 사회복지학 수업은 내가 좀 그래도 다른 과목보다 부담 적고 온지 수업을 듣고는 있지만 힐링이 되는 느낌인데 합격자들이 많이 해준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5, 6월에 복습을 잘 하고 계시다가 7월에 와라. 그럼 수업이 잘 들릴 것이고 적어도 다른 경쟁자들보다는 훨씬 잘 들릴 겁니다. 그리고 복습할 때 기본서가 그래도 나름 좀 두껍잖아요. 제 책이 얇은 편이지만 그래도 어쨌든 핵심 요약 노트보다 두껍잖아요. 잘 읽히네? 기분 좋지. 기분 좋으면 그때부터 공부는 탄력을 받게 돼 있어요. 나도 몰랐던 나의 잠재력이 터지게 돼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OX도 잘 보겠죠? 그럼 작년에 우리 사회복지사 1급, 보호직, 사회복지직 경기도 부천시 3관왕 했던 제자도 여기 실강 제자였는데 그 제자가 장학금을 싹쓸이 했거든요. 35만 원 받았습니다. 총 매 수업마다 뭐 3만 원짜리부터 10만 원짜리까지 싹쓸이하고서 3관왕 됐습니다. 뭐 최종적으로는 이제 사회복지직을 선택해서 지금 근무를 시작했고 그 제자가 <laughs> 그저께 연락 왔는데 요 클래스를 응원해주고 싶대. 그래서 이제 토요일 중에 한번 올 거예요. <laughs> 간식을 사가지고 아마 올 겁니다. 예, 이름은 김태희인데 남자예요. <laughs> 걔는 항상 합격수 있을 때 가로 열고 남자입니다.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좋은 욕심 가지고 오시고 올해 목표이신 분들은 4월 말에 동형 모의고사 시작하면은 70점 이상을 목표로 하고 오세요. 물론 또 잘하셔가지고 80점 이상 받으시면 장학금도 받으시고 하는 거죠. 자, 이게 지금 그런 수업입니다. 이 수업이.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강의 특성 및 OX인데 일단 얘는 뭐 핵심 요약 정리하고 이론 수업의 절충입니다. 그리고 올해 제가 처음으로 시도하는 수업입니다. 근데 지난 1, 2월에 해봤는데 학생들 반응이 상당히 좋았고, 예. 그래서 처음에 실력들이 좀 그렇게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무려 장학생이 5명이나 나왔습니다. 꽤 많이 나온 겁니다. 꽤. 시상식 기분 좋게 했고요. 식사도 기분 좋게 식사도 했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번은 얘기했고 3번 OX 모의고사는 이제 다음 주 목요일부터 매주 봐서 8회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40문제를 보게 됩니다. OX 모의고사 40문제를 풀고 OMR 카드에 답안을 작성하는 시간까지 해서 총 12분입니다.
시간이 대부분 모자라지 않습니다. 이게 시간이 모자라면 본인이 읽는 속도가 평범한 사람들보다 느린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 연습은 읽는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하는 그러한 효과도 있어요. 보통 학생들은 시간이 모자라지 않습니다. 보통은 조금 일찍 끝나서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마킹 시간까지 12분입니다. 이걸 이제 8주 동안 매주 목요일 1교시에 합니다. 특히 목요일에는 이제 올 때 좀 더 여유 있게 와서 차분하게 책을 읽어보는 그런 이제 시간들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가로 4번 휴먼 장학제도의 직간접 학습 효과인데, 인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복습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일단 모의고사를 봄으로써 아, 내가 지난주에 복습을 얼마나 잘했구나 확인할 수 있고, 실강 학생들이 이제 뭐 장학금 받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직접 강화는 아니지만 대리 강화할 수 있죠. 그리고 본인 스스로 복습을 잘했구나, 또는 내가 아이고 많이 부족했구나 하면서 자신에게 보상을 할 수도 있고요. 자신에게 벌을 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럼 자기 강화 용도로 쓸 수 있죠. 그러면서 만약에 내가 점수가 좋았다, 사회복지를 잘했다 그러면은 다른 과목의 성적 향상에 영향을 줍니다. 이게 과목의 역동성이에요. 어느 한 과목이 치고 올라가는 걸 경험하잖아요. 그러면 아, 이렇게 하니까 치고 올라가는구나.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경험입니다. 그래서 치고 올라가는 거를 한번 경험해서 사관왕까지 한 제자도 제 제자 중에 몇 명 있습니다. 여기 사관왕 중에는 7급도 있어요. 7급. 예. 그래서 어느 한 과목 치고 올라갔을 때 이렇게 하니까 올라간 거야. 그러면 다른 과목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한 과목의 특성이 영어를 제외하면 거의 비슷합니다. 예. 영어만 좀 과목의 특성이 달라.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실강은 어때요? 일단 인강 학생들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똑같이 있으면서 일단 장학금을 받잖아요. 그 경제적인 도움이 되죠. 물론 이제 장학금 받은 걸 현직에 들어가서도 돈을 꺼내지 않은 제자들도 여러 명 있더라고요. 그냥 그게 너무 소중한 추억이어서 거기 있는 돈을 빼서 쓸 수 없었다. 그냥 계속 간직하고 있다. 그런 제자들을 제가 여러 명 만나봤습니다. 소중한 추억입니다. 그래서 상장이랑 같이 보관용으로 해놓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경제적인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수험생활에 큰 활력소가 됩니다. 그리고 또 소중한 추억도 되죠. 그래서 우리 공무원 수험생이든 뭐 사회복지사 1급 수험생이든 합격한 뒤에 우리 카페를 보시면은 합격 수기에 장학금 탄 학생들은 정말 거의 빼먹지 않고 자기가 탔던 상금 봉투, 휴먼 장학금 봉투하고 그리고 상장 있죠. 이거를 쫙 진열해 놓고 사진을 찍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그만큼 수험생활에 도움이 됐다라는 얘기죠. 그 얘기가.
자, 그리고 놀라운 통계가 있죠. 휴먼 장학생 출신 중에서 최소 70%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제가 확인을 한 또는 확인이 된 제자들만 지금 얘기한 거거든요. 확인이 안 된 제자들 치면은 더 있거든요. 그래서 최소 70% 이상이 합격을 했습니다. 이건 엄청난 통계입니다. 하지만 휴먼 장학금을 타지 않았어도 공무원 된 제자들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제자들이 인강으로 공부하거든요. 그죠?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강에서도 아깝게 장학금은 놓쳤지만 어쨌든 그거를 목표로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가다 보니까 실제 시험에서는 또 좋은 성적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는 그날의 심리가 더 중요해요. 심리, 마인드 컨트롤. 그리고 과목의 역동이 중요해요. 어느 과목이 어려웠을 때 더 많이 당황하는 학생이 있고요. 어느 과목이 어려워도 되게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괜찮아, 다른 과목도 기다리고 있잖아. 이런 심리 조절을 잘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또 시간 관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100분이라는 시간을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그런 거에 따라서 점수가 갈립니다. 뭐 휴먼 장학생 출신이야 아니냐 이거보다도 당일에 누가 더 마인드 컨트롤과 시간 관리를 잘했느냐, 이게 그날 시험 점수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자, 그래서 뭐 작년 우리 경기도 합격 제자 중에 실강 제자인데 어쌤의 장학금은 꽝 없는 로또 같다. 예, 정말 그런 표현 처음 들어봤는데 꽝 없는 로또 같다. 왜냐하면 장학금은 못 탔지만 실제 시험 잘 봐서 공무원 됐으니까. 그런 얘기였어요. 자, 기왕이면 이제 좋은 욕심이니까 좋은 욕심을 가지시고 따라오시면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 선물은 이제 오늘은 제가 원래 이벤트 선물 공개된 내용이 없는 합격 수기 한 권하고 그 다음에 감사의 글 한 권이죠. 예, 그거는 공개되지 않은 선물을 우리 실강생들에게만 드렸습니다. 예, 제 연구실에 이제 남아 있는 것들이었는데 제가 인원수가 되면은 나눠주자. 주는 건 내 마음이니까. <laughs> 그래서 그것들은 다 선정을 한 거예요. 카페에 있는 것 중에 선정이 된 거라서 여러분들이 공부가 안 될 때 읽어보시면 이제 뭐 될 거고, 아니면 그냥 어딘가에 꽂아 놓으셔도 됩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공개된 선물은 아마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조교가 이렇게 봉지에 잘 담아가지고 선물을 이제 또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석하시면 못 받는 거죠. 예, 결석을 하지 말자. <laughs> 결석을 하지 말자. 자, 그 다음에 이제 휴먼 장학금은 똑같습니다. 이건 제 정규 수업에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80점 이상이면 3만 원, 그 다음에 85점 이상이면 5만 원, 90점 이상이면 7만 원, 95점 이상이면 10만 원. 그리고 상장도 다 드리고 마지막 날 시상식 끝나고 수업이 끝나면 저하고 또 기분 좋게 저녁 식사도 함께 합니다. 지난번 1, 2월 때 장학금 받으신 분 중에 이제 51살, 예, 51살인 이제 여자분이 계셨어요. 둘째 아들이 고3이래요. <laughs> 51세. 근데 이분이 지금 공시에 도전을 하셨는데 도전하게 된 계기가 제1급 강의를 온라인으로 듣고 합격하셨는데 그때 자극이 됐답니다. 동기부여가 돼서 이렇게 좀 공부가 좀 즐겁고 좀 될 때 좀 해보자. 해보자. 그래서 우리 그 사회복지 단독반이라고 있잖아요. 그렇죠? 단독반. 그거를 바로 끊으셨답니다. 남편하고 합의하고 한동안 남편한테 나 너랑 한동안 술 친구 못해. <laughs> 두 분이서 같이 술 드시는 게 취미라는데 못해 하면서 이제 공부한다. 그래서 엄마도 공부하고 둘째 아들 고3도 공부하고 뭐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하는 김에 빡세게 해보시겠다고 장학금 타였어요. 사회복지. 대단하시죠? 예. 자, 기분 좋게 이제 식사도 하고 제가 간단하게 또 합격 기원주도 따라드리고 뭐 사진도 찍어드리고 이렇게 추억도 만들어드리고 했습니다. 이분이 이제 인강으로 나머지 기간들을 인강으로 소화하신다고 하셨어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좋은 욕심을 가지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휴먼 장학금 뭐 됐고, 그 다음 보시면은 이제 제가 노량진에서 공무원 학생들을 가르친 것은 2008년부터였어요. 제 강의의 뿌리는 사회복지사 1급이에요. 2002년부터 사회복지사 1급을 가르쳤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가장 오랫동안 가르치고 있는 사회복지사 1급 선생인데 공무원은 2008년부터 노량진에서 이 학원입니다. 제가 이 학원에서 지금 벌써 16년째 <laughs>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동안 있었던 우리 시험들이에요. 보호직이나 사회복지직이죠. 그 다음에 뭐 딱 세 번의 서울시 민간 경력 채용이라는 게 딱 세 번 있고 끝났고요. 그 다음에 교정직 중에서도 사회복지사 자격증 있는 사람들 뽑는 경력 채용이 딱 두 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험은 이제 기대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되게 단순해졌죠. 그냥 보호직, 그 다음에 그냥 사회복지직. 지금은 완전 단순화됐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시까지 통합이 완전 됐습니다. 그래서 2020년부터 서울시가 따로 내는 거를 이제 하지 않고 인사혁신처에 수탁해서 17개 시도가 같이 보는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은 되게 단순해졌죠. 그냥 4월 국가직, 6월 지방직, 아주 간단해졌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사회복지학 개론을 시험 과목에 포함했던 그런 시험이에요. 이게 지금 40번이 넘는 거거든요. 집에 가서 숫자 세지 마세요. 40번이 넘는 시험인데 그 시험들 중에서 그래도 좀 어려웠다, 사회복지학의 난도가 높았다라고 할 수 있는 시험은 지금 음영 처리된 거 있죠.
음영 6월 10일, 9월 22, 3월 18, 2월 23, 뭐 4월 23 음영 처리된 거 있잖아요. 5번입니다. 5번. 그럼 이게 총 44번인가 되는데 그럼 나머지 뭐예요? 40번 가까이 되는 시험은 평이했다라는 거죠. 평이했다. 어느 정도로 평이했냐면 나중에 7월에 이론 공부하면은 제가 이론서에다가 휴먼 별표라는 걸 치거든요. 그럼 휴먼 별표가 없는 거, 그 다음에 1개짜리, 2개짜리, 그 다음에 3개짜리, 제일 많은 게 3개 플러스 이렇게거든요. 그럼 제가 7, 8월에 그 스페셜 기본 이론 수업이라는 거는 얘네들만 수업을 해요. 출제 비중이 높은 애들을 좀 더 제가 천천히 자세히 설명합니다. 왜? 기본기를 잘 잡아야 되니까. 기본서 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평이한 시험들은 그냥 여기서 다 나와요. 보통 한 16, 7문제 이상. 그럼 8점 이상 먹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렇게 얘네가 섞여 나온단 말이죠. 이 비중, 이 비중의 차이예요. 그리고 요새는 이제 사회복지사 1급 영역인데 가끔씩 공무원 영역으로 출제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건 제가 이제 문풀 때 제가 연구 분석해서 예상을 해서 출제를 해드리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지금 음영 처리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회복지학 개론이 좀 어렵게 나왔다. 그럼 기준을 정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이 뭐냐면 생소한 내용. 내가 공부를 그래도 꾸준히 했는데 생소한 내용인데 이건 너무 지엽적인 내용 같은데 그런 게 20문제 중에서 3문제 이상, 3문제 이상 나왔을 때 제가 그나마 난도가 높은 시험이었다. 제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규정을 한 겁니다. 3문제 이상. 그러면 그것도 3문제만 틀리면 예를 들어서 85점은 맞아야 되는 거죠. 왜? 나머지는 다 잘 배운 내용이니까. 잘 배운 내용이니까. 가장 어려웠던 시험은 2012년 9월 22일. 그게 모든 시험을 통틀어서 사회복지학 개론을 봤던 시험 중에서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 당시에는 어느 정도였냐면 5과목 중에서 가장 평균 점수가 낮았습니다. 영어보다도 낮았습니다. 왜? 생소한 문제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한 6, 7문제가 학생들한테 생소한 문제가 나왔고요. 완전히 듣보잡 문제도 있었습니다. 일회성이죠. 그 시험만 나오고 다시는 안 나오는 내용들. 그래서 그 시험 때는 전국 수석이 85점이었고요. 물론 우리 제자였어요. 사회복지학 전국 수석이 100점이 아니야. 작년엔 100점이 수두룩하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때는 전국 수석이 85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85점 맞은 게 되게 기분 좋은 일이죠. 수석이니까. 하지만 그 시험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기껏해야 세 문제, 세 문제예요. 제가 세 문제 이상은 그 9월 11일 때문에 그러는 거고 보통 세 문제입니다. 세 문제.
이건 생소한데 이런 거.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확률적으로 뭐죠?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나눠준 것들 중에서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만 잘 풀어도 웬만하면은 85점 이상은 맞는 거고, 뭐 작년처럼 100점도 많이 나오고, 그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막 자랑도 했거든요. 그 제대로 써준 글도 막 이제 캡처해가지고 카페 거 보여주고, 90점 이상은 정말 많았거든요. <laughs> 정말. 근데 그게 평범한 시험이에요. 알았죠? 이 안에서 평범한 시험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5과목 중에서 어느 과목을 더 잘하고 덜 잘하고 좀 아니면 취약 과목이랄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5과목을 고르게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랬을 때 적어도 사회복지학 개론이 평균 점수를 깎아먹는 과목이 아니라 평균 점수를 올려주는 과목이 되면 좋겠다. 이건 자유예요. 제가 뭐 사회복지학 선생이니까 무조건 사회복지 잘해라 저 그러지 않아요. 다른 거 잘하는 게 여러 개 있어. 그럼 그거 잘해서 합격해도 돼. 괜찮아. 이렇게 얘기해야지 무조건 사회복지학은 잘해야 돼. 저는 뭐 그렇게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의 현명한 이제 판단은 각자가 하는 겁니다. 각자. 그리고 또 목표 점수가 있으면 그 목표 점수에 맞게끔 투입을 해야죠. 투입은 많이 안 하면서 점수만 높았으면 좋겠다. 이건 그냥 허황된 욕심이잖아요. 허황된 욕심. 자, 이렇게 해서 첫 시간 OT를 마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열심히 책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